이번 시즌도 목표가 reserve 통제야? 랩, 레이더한테 쳐맞으면서 힘들게 배우지 말랬지. 짧고 쉽게 딱 10분씩만. 야, 너도 랩 갈 수 있어. 안녕하세요, 센시입니다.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셨던 랩 강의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번에 랩이 패치로 인해서 keycard 가격이 15만 루블로 낮아졌고 또 한 번에 살 수 있는 개수가 두 개로 늘어나면서 어떤 전체적인 접근 난이도가 굉장히 낮아졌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랩이 가지고 있는 이제 보험이 돌아오지 않는다는 특수성과 또 여러가지 keycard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먹을 게 별로 없다 라는 특수성 때문에 사람들이 쉽게 오지 못하는 맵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랩을 즐길 수 있도록 제가 한번 강의를 준비해봤으니 짧고 굵게 한번 랩 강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랩 지도를 가지고 왔는데요. 한눈에 보기에도 복잡하죠. 이거 다 가져다 버리고 우리는 저렴한 키로도 파밍이 가능한 중앙연구동, 오늘은 중앙연구동을 한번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도만 봐선 아무것도 모르겠죠. 어렵게 생각하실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딱 맵 가운데를 봤는데 저렇게 사무실이 하늘에 둥둥 떠있다. 그러면 저게 랩 매니저 오피스고요. 저 매니저 오피스 입구 방향 쪽이 랩 이제 입구동이 되는 거고, 반대로 벽 쪽 방향이 랩 의료동이 됩니다. 그리고 랩은 총 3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렇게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삥 둘러져 있는 복도가 있는 층이 랩 최상층인 2층이고요. 우리가 털어야 할 이제 연구동, 여기 쭉 밑에 보이는 곳이 1층이고 이 밑에 지하가 한 층 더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 1층, 2층 총 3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가운데 매니저 오피스가 보이면 연구동이다. 그리고 연구동에서 이제 매니저 오피스 입구가 보는 방향이 랩 입구동, 그리고 그 반대 방향이 랩 의료동이다. 그리고 랩 연구동에서 유일하게 탈출할 수 있는 행거, 이제 파밍하고 행거에서 레이더 작까지 하고서 나가는 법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선 연구동 스폰 지역부터 봐야겠죠. 스폰이 됐을 때 이렇게 위에 삥 둘러져 있는 복도가 보이면 뭐다? 여기가 연구동이고요. 참고로 이 스폰 장소가 레덱스 돔 1tier 장소입니다. 그래서 이 앞에 보이는 게 레덱스 돔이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나왔을 때 앞에 이렇게 공중에 떠있는 사무실이 보이면 뭐다? 이곳이 연구동이고, 그리고 이제 이 왼쪽 입구가 있는 쪽이 입구동, 오른쪽 벽이 있는 쪽이 의료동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레덱스 돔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 노란색 통 위에 레덱스가 스폰이 되게 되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나갔을 때 이 위치에 인텔이나 블랙 keycard가 스폰이 됩니다. 그리고 레덱스 돔에서 나와서 이 지게차 방향으로 들어왔을 적에 여기를 이제 약방이라고 부르는데, 약방 안에는 각종 주사기, 운이 좋다면 심장 제세동기, 여기 바닥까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스폰이 되고요.
다시 레덱스돔 방향에서 왼쪽으로 나오셨을 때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이 책상 위에 인텔과 돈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 개수대에 여기에 이제 심장 제세동기와 각종 의료용품, 그리고 반대편 이 책상 위에 각종 의료용품과 수술킷이 나오게 되고요. 이 선반 아래에 인텔, 그리고 이곳에 그래픽카드와 테트리스, 각종 전자용품, 마찬가지로 이 선반 위에도 각종 전자용품들 이 스폰이 됩니다. 그리고 이 실험대 위에도 심장 제세동기와 각종 전자용품이 스폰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곳에도 이 탁자 위에도 각종 전자용품, 그리고 여기에도 각종 전자기기, 전자용품이 스폰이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로 오셔서 이제 이 자판기 있는 쪽을 쭉 둘러보시면 여기에 슈가, 먹거리들이 간간히 드랍이 되고요. 슈가는 비싸니까 챙겨야겠죠? 또 이 IT 텐트 들어오셔서 이 첫 번째 책상 위에 인텔이 드랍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이시는 이쪽을 기계팔이라고 부르는데 이 기계팔 노트북 앞에도 인텔이 드랍이 되고요. 또 이 기계팔 안쪽에는 각종 고체 연료, fuel conditioner, quest 아이템 이 책상 위에, 이 책상 위에, 저 안쪽에 전부 드랍이 됩니다. 생각보다 인텔이 많이 나오고 심장 제세동기가 나오고 또 레덱스까지 또 노려볼 수 있는 곳이 연구동이기 때문에 키가 없을 때는 상당히 떡상을 노려볼 만한 곳이에요. 그리고 이 행거 안으로 들어왔을 적에 이 행거 사이사이를 잘 보고 다니시면 이제 dry fuel, 고체 연료나 여러가지 아이템들, 그리고 수류탄 케이스와 총알, 이쪽에 총알이 스폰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종 총기 부품이 랜덤하게 스폰이 되고 여기랑 여기 2층 복도를 삥 돌아보시면 생각보다 총기 부품이 많이 놓여져 있는데 운이 좋다면 열상 아니면 이제 야투경까지 얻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연구동을 한번 삥 돌아봤고요. 이제 저 매니저 오피스와 그리고 이 무기고를 한번 열어봐야겠죠. 얘네는 키가 필요한데 키가 생각보다 비싸지 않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그래서 여기가 내려와서 이제 무기고고요. 무기고 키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Lab key, testing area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열어보면 이렇게 이쪽에는 각종 총기 modding 부품들과 여기에는 각종 탄들, 그리고 운이 좋다면 여기에 M4가 modding되어서 걸려 있거나 아니면 그냥 M4가 걸려 있습니다. 좋은 아이템들이 꽤 많이 나오는 편이니까 가격이 한 6만원밖에 안 하는데 굉장히 가성비가 괜찮죠. 무기상자가 두 개나 있고. 그래서 6만원짜리 하나 사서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 또 여기가 제가 말씀드렸던 공중에 떠있는 오피스, 매니저 오피스인데 입구 방향으로 나가게 되면 이제 캣방이 보이는 아까 랩 입구동으로 가게 되는 거고, 이 위에 인텔이 스폰이 되고요. 여기 데스크 위에 인텔이 또 스폰이 되고, 여긴 키가 없이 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책상 위에 인텔이 스폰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매니저 오피스 키인데 한 14만원 정도밖에 안 할 거예요. 따고 들어가면 여기 책상 위에 이제 각종 아이템들이 스폰이 되고, 여기에 보시면 지금 롤렉스, 티팟, 운이 좋다면 비트코인과 사자상, 이 밑에도 각종 귀중품류들이 엄청 많이 드랍이 되고요. 또 여기에 금고가 있어서 금고 안에 또 귀중품이 드랍이 되기 때문에 14만원 치고는 정말 괜찮은 가성비를 가진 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만 안 좋은 점이 있다면 사방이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잘못 들어왔다가는 로비로 사출될 수가 있으니까 눈치껏 터는 게 중요하겠죠. 이렇게나 연구동을 털었는데도 난 아직 부족하다, 더 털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을 T자 오피스라고 하는데 T자 오피스 안에도 금고들이 있어요. 근데 다만 조심해야 될 점이 T자 오피스를 들어갈 때는 창문을 깨고 들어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든지 적한테 위치가 노출될 수밖에 없고요. 여기에 들어왔다면 안에 있는 상자들, 여기 금고 보이시죠? 금고에서 귀중품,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금고에서 귀중품, 여기 1층, 이렇게 총 3개 오피스를 추가로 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략해본 이제 연구동 1층과 2층을 다 털었으면 매니저 오피스나 무기고까지 탈출을 해야겠죠? 탈출은 여기 이제 연구동에는 행거 게이트로 나갈 수가 있는데, 행거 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항상 열리지 않아요. 열릴 때도 있고 열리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확인하느냐? 저기 입구에 가셔가지고 O를 두 번 눌러보시면 Open the gate라고 저기 행거 게이트에 나오면 이제 열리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 2층에 있는 행거 벨방 문을 열고 이렇게 여기 왔을 때 Open the gate라고 나오면 탈출할 수가 있습니다. 눌렀을 경우에 B gate가 열린다는 방송이 모든 맵에 울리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길 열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레이더가 저 안에서 혹은 이 밑에서 혹은 저 밖에서 랜덤 스폰이 되기 때문에 레이더 작을 하시고 탈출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B gate가 열렸다는 방송이 나왔는데 이 방송 기억해 두셨다가 나중에 어디서든지 B gate가 열렸다라는 방송이 들리면 여기가 열렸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레이더 한번 볼게요. 나왔네요. 레이더 같은 경우는 그냥 침착하게 네, 침착하기만 하면은 레이더는 별 무리 없이 잡을 수 있고요. 이렇게 다 잡으셨으면 비싼 거 이렇게 파밍하고 다 괜찮게 들고 왔네요. 파밍하시고 이렇게 해서 탈출까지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파밍할 곳도 좁고 탈출 조건도 어렵지 않아서 쉽죠. 그래서 한번 짧고 굵게 연구동 둘러봤는데요. 요약해보자면 떠있는 오피스가 보이면 뭐다? 연구동이고요. 연구동 입구가 있는 방향이 입구동, 벽이 있는 방향이 의료동. 1층, 2층 빠르게 털고 레덱스 먹을 곳, 인텔 먹을 곳, 그래픽카드 먹을 곳 확인하고 무기고 그리고 매니저 오피스 털고 행거 열어서 작하고 나가면 된다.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